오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라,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삼백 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그와 함께 한 백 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쪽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잡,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이 전쟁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치르게 되는 전쟁입니다. 세상의 상식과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 모인 삼만 이천 명 중 삼백 명만을 뽑아 싸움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최종적으로 뽑힌 그 삼백 명이 한 일이 무엇입니, 무엇이었습니까? 고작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부수며 소리 지르는 것뿐이었습니다. 아니, 적군을 물리치려면 빨리 내려가서 한 번이라도 더 칼을 휘둘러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적진을 쳐다보며 가만히 서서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고 있습니다. 그것도 적군이 잠자고 있는 시간, 파수꾼이 교대하는 시간에 말입니다. 기껏 미디안 진영이 가장 허술한 시간을 파악해놓고 정작 적진을 향해 기습 작전을 펼친 것이 아니라 우리 지금 쳐들어왔어 광고하고 있듯이 그냥 가만히 서서 소리나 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바보 같은 짓입니다. 잠자고 있던 적군을 향해 나팔을 불면서 항아리를 깨뜨리라는 것은 기드온을 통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는 이 명령에 자신들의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그냥 다 죽은 목숨입니다. 누구보다 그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몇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정도 단순한 일이라면 아니, 굳이 무엇하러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 사람을 뽑으신 걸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과는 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겉으로 보기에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여도, 비록 아무런 능력이 없어도 그 내면이 잘 준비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 일이 아무리 보잘것없고 사소해 보이는 일이라도 때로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빛이 나지 않는 일이라고 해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 이것 하다가 죽을 사람처럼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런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내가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라며 불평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일이 사소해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귀찮고 어렵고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을 끝까지 감당할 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